지금 말이죠. 어, 세븐틴의 사인과 함께 저희가 바로 연속적으로 진행이 됩니다. 어, 생방송이기 때문에 이해 부탁드리면서 다음 가수가 도착을 했습니다. 아, 대단하네요. 블랙 의상의 시크한 그녀들 여러분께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트와이스! 와우, 와우, 너무나 아름답네요. 예, 아니 어쩜 이렇게 또 시크한 의상을 입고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트와이스 블랙 시크한 의상과 함께 이곳 레드카펫 현장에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트와이스는 이천십육 년 샤샤샤 돌풍을 일으키면서 Cheer Up과 아, 뭐 연속적인 히트를 내고 있습니다. 예, 어, 이천십육 년 saf 가요대전 레드카펫에서 트와이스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트와이스 여러분들 우리 기자님들 향해 포즈 취해볼까요? 네. 자, 가운데 감독님을 위해서 예. 아, 오늘 블랙 의상으로 전체적으로 아주 시크한 느낌의 예, 아름다운 모습을 연출을 했습니다. 너무나 행복한 그룹이죠. 이제 국민 걸그룹으로 거듭난 트와이스. 자, 좌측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좌측. 예. 자, 사진 촬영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블랙 의상으로 카리스마 넘치는 예, 의상을 멋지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우측 한번 가볼까요? 예, 우측. 우측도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뭐, 올해는 트와이스의 해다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많은 사랑 받았거든요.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트와이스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일단은 축하하는 말씀을 대표해서 드리고요. 이천십육 년 마무리하면서 너무나 행복할 것 같은데 생중계되고 있고요. 여기 와주신 많은 분들을 위해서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One in a million. 안녕하세요. 트와이스입니다.
네.
반가워요.
어, 멤버 중에 패션 감각이 누가 제일 뛰어나요? 다요? 아, 그래도 조금, 조금 뛰어나다. 어, 이 친구는 어, 너무 패션에 뛰어나다는 친구 있어요? 어, 본인, 오케이, 손을 들었습니다. 마이크를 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오늘 의상 스타일에 대해서 좀 얘기를, 아니, 우리가 그동안 봤던 트와이스의 그, 그런 느낌은 아닌 것 같아요.
네. 네, 어, 저희 트와이스는 항상 밝고 건강한 느낌을 항상 보여드렸었는데 오늘 컨셉은 약간 시크하고 블랙한 그런 느낌을 줬습니다.
예. 네. 네. 블랙하고 시크한 느낌. 우리 트와이스도 이런 느낌 낼 수 있다 이거죠. 그러면 시크하고 다크하면 뭔가 시크한 표정을 져야 돼요.
그렇습니다.
웃으면 안 됩니다. 그렇죠? 그럼 한 분 한 분씩 한 발짝씩 나와서 시크한 포즈 짚고 다시 들어가고 쭉 연결해서 우리 트와이스 쭉 연-, 정연 씨까지 갑니다. 오케이? 자, 준비됐죠? 시크한 느낌이에요. 웃음기 쏙 뺀 어, 정말 무게감 있고 시크하고 어, 다크한 그 느낌 먼저 갑니다. 큐!
자, 웃으면 벌칙이에요. 그렇죠. 시크하다. 매력적이다. 와우. 자, 바, 바턴을 터치해 주시고요. 자, 우리 막내 라인 쪽에서 이거 해낼 수 있을지. 어, 감정 잡고 가네요. 와우. 오! 더, 더 시크한 눈빛. 오! 됐다, 됐어. 오. 자, C 갑니다. C. C 잘할 수 있죠? 자, C 갑니다. 자, 무표정이어야 돼요. 그렇죠. 오, 야, C 잘한다. 오, 좋습니다. 오, 완벽합니다. 자, 바로 연결해서 갑니다. 바로 연결해서. 시크한 느낌. 와우. 야, 아니, 준비했네. 아니, 다들 준비했어. 자, 바로 연결해서 가요. 자, 자, 그동안에 보여준, 그렇죠. 아, 와, 대단하네요. 대단해. 대단합니다. 자, 또 시크하게 바로 연결합니다. 바로 연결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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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거의 뭐, 지금 씨에프 촬영 현장이에요. 예. 어머 세상에. 어, 예, 감사합니다. 자, 가능합니까? 갑니다. 멋진 스텝과 함께. 어, 턴. 와우. 역시 춤을 잘 추셔서, 예. 자, 그리고 연결해서 갑니다. 그동안의 샤샤샤는 잊어라. 와우. 와. 거울 보고 연습을 하시나요? 자, 정연 가능합니까? 자, 걸어갑니다. 어, 가능하네. 가능해. 어머 세상에. 가능. 어, 그대로 가시려고요? 어머, 어머 세상에. 이야, 대단합니다. 트와이스, 아, 우리 오늘 가요대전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어, 오늘 가요대전 무대 어, 열심히 준비했으니까요.
네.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 저희 트와이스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트와이스. 이쪽.